예, 안녕하세요. 냠냠식당입니다. 오랜만에 업로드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2달 전까지 이자카야를 운영하다가 돼지국밥집으로 바꿨어요, 이제. 그래가지고 메뉴판 작업을 하다가 저희 같은 자영업자에게 꼭 필요한 어플인 듯하여 소개해드립니다. 머스타드라는 어플인데요. 일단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보자. 예, 여기 있네요. <clears throat> 어, 어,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머스타드를 설치 후 간단한 가입 절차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무료 어플이라는 것이 제일 마음에 들고요. 자, 그럼 이제 홈화면에서 밑에 보시면 하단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하시면은 밑에 보이시는 거는 이거 제가 미리 작업했던 것들이고요. 사진을 대충 뭐 그렇게 찍어도 여기 디자인 맞춰가지고 넣으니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위에 보시면은 디자인 찾기 나오죠, 이제. 그러면 유형이 있어요. 인기순, 유형 전체 뭐 해가지고 가로냐 세로냐 이런 건데, 이제 일단 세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세로로 하셔가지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여기 국밥도 있네요. 반찬 가게, 마라탕도 있고, 이런 기본 틀이 있으니까 사진만 준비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된장꽃게탕이니까 저희는 국밥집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제가 올리려고 하는 거는 해물국밥이라는 거, 그 상품을 여기다가 이제 대입해 보겠습니다. 사진 클릭하시면은 밑에 하단에 갤러리 들어가고 음식에다가 미리 옮겨놨었는데 어디 갔어? 아, 안 옮겨졌나? 잠시만요. 여기 있네요, 여기. 그치. 표시해둔 거. 이렇게 사진 크기 조절하시고 저장. 예, 사진이 바뀌었죠, 그죠? 그리고 이름이 된장꽃게탕이 아니니까 <clears throat> 해물국밥 하고 내용도 이제 꽃게탕이 아니니까 지워버릴게요.
왕새우, 아, 웽새우네. 아, 왕새우, 전복, 홍합살, 오징어, 오징어 같은 각종 신선한이 들어가면 좋겠어. 신선한 해산물, 신선한 해산물에 고기를 들여 곁들여, 곁 이 말이 맞나? 담백하게 담아냈습니다. 왕새우, 전복, 홍합살, 오징어 같은 작성. 가격을 바뀌어야겠죠. 65,000원이면 안 먹겠죠, 그죠? 그리고 가게 이름 옥교국밥 옥교 옥교 본점 할까? 옥교. 예. 이제 내용이 다 바꿨으니까 완료를 해보겠습니다. 저장. 저장 누르시면은 이렇게 밑에 미리 보기 송출하기 이런 게 뜨거든요. 이러죠. 미리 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자, 다 돼 있죠, 그죠? 가지고 스샷, 이게 사진을 받기 이런 거 이제 머스타드 측에서 이제 준비 중이라고 해요. 이제 사진을 뭐 이제 뭐 월회원 얼마 가입하면은 이렇게 사진 그 뭐라 그러지? 하여튼 뭐 해주는 거를 아직 준비 중이니까 이거 지금 그냥 공짜로 그냥 그대로 쓰시려면은 스샷을 찍으시고 됐죠? 들어가 볼게요. 이제 스샷 있는 대로 갤러리.
스크린샷 여기 있죠. 자, 일단 방향을 바꿔볼게요. 됐고, 근데 이게 위에 보시면은 저거 워터마크가 있잖아요. 이게 약간 걸리적거리실 건데 지금 회색 빛인데, 어두운 회색인데 지금 회색이 없는 것 같거든요, 저한테. 그래서 까만색으로 지워볼게요. 모비진도 지우고 지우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됐으면 저장을 누릅니다. 자, 끝났습니다. 한 몇 분 정도요? 아, 7분 정도 걸렸네요. 이제 떠들면서 이제 뭐 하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좀 그럴듯하죠? 이거를 이제 조금 큰 사진으로 출력을 하셔가지고 뭐 액자나 이런 데에서 이제 가게에 쓰셔도 되고, 그리고 포맥스 이런 데 붙이려면은 인쇄소에서 제가 한번 문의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인쇄소에서 한 세로 40, 가로, 아, 세로 50, 가로 30 이 정도까지 원본 그 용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이상으로 가면 사진이 깨지는데 그 이하까지 이제 원본 이미지 지금 보시는 그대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게에 쓸만할 것 같아요. 되게 겁나게 큰 가게가 아니라면. 그렇지. 온라인으로 사용하실 때는 인스타나 페북, 네이버 블로그 이런 데 활용할 수도 있고, 언제 이게 또 뭐 유료로, 요즘 유료로 많이 변하더라고요. 이제 이런 어플들이. 그래서 공짜일 때 써보시는 거 어떨까 생각해서 이제 올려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는 김치 깍두기 하는 영상 올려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